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영상은 애국 돈이 되겠습니다. 5루피아라는 작은 금액의 이제 돈을 소개해 올려보겠습니다. 이 돈의 나라는 여러분이나 저나 생소한 나라가 되겠습니다. 몰디브라고 하는 섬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몰디브. 이 나라가 속해 있는 지역은 영연방의 하나로 인도양의 중북부에 있는 수많은 섬들로 이루어진 도서국가라고 합니다. 스리랑카 남서쪽에 이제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몰디브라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 나라의 환율은 77원이 나오네요. 우리나라 환율이 77원이 나옵니다. 앞면을 보면 뭐 그림이 단조로워요. 단조로워. 공을 차는 젊은이 그림을 집어넣고 목은 원래 같네. 그냥 목만 집어넣고. 2017년 미사용이 되겠습니다. 상태는 미사용에다요. 재질은 폴리머 지폐라고 그래가지고 비닐 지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닐 같아요. 비닐. 뒷면에는 섬의 나라라서 그런지 소라를 넣었습니다. 소라. 제가 과거에 그 홍해바다 유역에 가서 일을 할 적에 소라를 원 없이 먹어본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소라를 집어넣네요. 5루피아가 되겠습니다. 이게 몰디브라고 하면 이제 영국의 연방인데 아까 읽어드렸는데 섬의 나라로 되어 있고 인구가 뭐 54만 명이니까 우리나라 제주도 3분의 1뿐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면적은 297.8평방킬로미터니까 자, 요걸 계산해 보면 나오겠지만 1평방 1km인가 하여튼 자고 하는데 작은 섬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개인 소득은 1년에 6,830달러가 됩니다. 이 나라. 이 나라의 주 소득원이라고 하면은 관광 수입에서 이제 의존을 해서 한다고 합니다. 관광 수입. 그래서 이 나라에는 그 배낭 여행군들, 여행객이 많이 간다 합니다. 배낭 이제 여행객들이 많이 이제 여행을 이 나라로 간다고 합니다.
배낭 여행을 가는 사람들은 뭐 먹고 자는 거를 다 자기네들이 이제 자체에서 해결을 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 뭐 놓고 오는 돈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 반면에 신혼여행 가는 사람들이 아주 이 나라를 많이 간답니다. 아마 꽤 좋은 곳이에요, 이 나라가. 신혼여행 관광객이 아주 많이 늘어서 지금 많이 간다고 합니다. 해변에 아마 리조트라고 해서 그 좋은 그 여관들을 많이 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리조트에는 의사와 간호사가 항상 그 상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사고에 이제 대비해서 의사하고 이제 간호사가 리조트마다 이제 그 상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의 그 고액 단위는 5,000 루피아가 있는데 그 돈은 이제 그 관광객을 위주로 이제 그 기념 지폐로 이제 사용한다 그러고 그 나라 자체에서는 통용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5,000 루피아. 그래서 이 나라의 이 지폐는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환전도 안 되고 전혀 거래가 안 되니까 관광을 혹시 가셨다가 이 나라의 돈을 다 못 쓰고 그냥 가져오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서 다 소비해버리고 돈을 그렇게 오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가 그 통화가 그 외국하고 그 거래되는 외환은행에서 환전되고 주고 사고 하는, 사고 팔고 하는 나라는 몇 개 나라 안 됩니다. 7, 8개 나라뿐이 안 되는데 이러한 나라의 돈을 뭐 많이 갖고 있어봤자 다 소용이 없는 나라, 그 나라를 가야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관광을 가셨다가 돈을 이 나라 이제 돈이 있다면 완전히 소비를 해 다 써버리고 이제 오시라고 이제 오시면 된다고 합니다. 미국이나 뭐 우리나라 환전이 다 그 통용이 되는 나라 관광을 갔다가는 뭐 얼마든지 쓰고 남은 돈 있으면 얼마든지 갖고 와도 우리 국내에서 다 환전이 되고 오는데 이런 나라는 뭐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끝으로 말씀드려보면 그 고액권이 아까 참 말씀드렸구나. 그것이 2016년 1월 26일 날 첫 발행이 됐다고 합니다. 5천 루피아 이제 그 돈이. 그러나 그 나라에서는 통용이 안 되고 관광객을 유지로 해서 이제 기념 지폐로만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개인 소득을 말씀드렸나? 6,830달러가 됩니다. 이 나라 그 개인 소득이 6,830달러가 됩니다. 아, 요걸 말씀드리니 이 나라를 가면은 주로 이제 여자들이죠. 비키니만, 그러니까 팬티만 입고 다니는 그 지역을 아주 지정해 놨다고 합니다. 아주 팬티만 입고 다녀도 뭐 아주 무방한데 그런 지역을 지정해 놨다래요. 여기 몰디브 이 나라에서. 그러니까 이 나라가 지역적으로 제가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항시 더운 나라가 되는 곳입니다. 더운 나라가 되겠죠. 그래서 비키니만 입고 다녀도 되는 그러한 그 지역을 아주 지정을 해놨다고 합니다. 아까도 초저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저도 이 몰디브라고 하면은 뭐 100만이 안 되는 이러한 나라, 이제 나라가 되겠죠. 이제 그 국가로 이제 지정되어 있는 몰디브라는 나라인데 54만 명 인구 54만 명. 그러니 뭐 우리나라 제주도의 3분의 1이나 될런지 면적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화폐를 주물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에 구독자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니까 구독자 여러분이나 저나 처음 이게 알게 됐습니다. 몰디브라는 나라를. 영상을 여기서 줄여볼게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그 컨텐츠가 한 570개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요것만 보시지 말고 전종화의 그 컨텐츠를 찾아가지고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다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고 좋은 영상이 있으면은 주위에 좀 아시는 분한테 추천을 해 주셔가지고 구독자가 좀 늘게끔 좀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